예, 안녕하세요. 좋은 딜러 양과장입니다. 매일적으로 상품화 작업이 끝나서 이렇게 영상 찍고 있고요. 이 차량 간략하게 소개시켜드리면서 좀 더 참고하실 수 있도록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. 이 차량은 13년식 그랜저 HG LPI 3.0 람다 엔진 들어간 무사고 차량이시고, 기본적으로 보험료는 60만원 밖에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그리고 휠 같은 경우에는 그랜저 휠이 아니고 K7 19인치로 장착을 고객님께서 해놓으셨고요. 타이어 앞다 트레드 70% 이상씩 남아있는 차량입니다. 성능상 누유 없이 깨끗하게 잘 운용이 되어 있고 블랙바디의 모던 등급의 차량입니다. 틴팅 상태 색발은 크지 않게 잘 운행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. 지금 이제 광택 작업이 끝났기 때문에 연식이 있다 보니까 살짝의 뭐 돌틈이나 문콕은 살짝씩은 있는 곳은 있지만 전체적으로 큰 기스 없이 깨끗하게 잘 운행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. 그리고 <clears throat> LPG 차량이다 보니까 가스막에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트렁크 공간은 뭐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. 그 대신 이제 요 가스 차량이 상당히 메리트가 좋고 람다 엔진 같은 경우에는 보증도 일단 기본적으로 리콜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 추후에 람다 엔진 강화 볼트 작업을 하셔도 이런 차량들은 상당히 메리트가 좋으실 것 같고, 6기통이기 때문에 정숙성, 출력 다 갖춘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기본적으로 휠 같은 경우에도 큰 기스 없이 잘 운행이 되어 있고 타이어는 콘티넨탈 타이어가 꽂혀져 있고 기본적으로 트레드 또한 앞뒤 다 70% 이상 남아있는 차량입니다. 그리고 모던 등급 차량이다 보니까 옵션은 많지는 않지만 기본적으로 필요하신 옵션들 전동 시트 좌우 다 들어가 있고요. 운전석, 보조석 열선 시트, 오토 에어컨, 순정 모뎀 내비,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. 기본적으로 근데 블루투스까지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. 시드미러 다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. 블랙박스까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. 키로수는 이제 각 16만 넘은 차량입니다. 그리고 뒷좌석 같은 경우에 한번 보여드리고요. 전체 운전석, 보조석 뒷자리까지 다 코일 매트 장착이 되어 있고요. 2열 같은 경우에도 크게 오염된 곳이나 찢김 없이 이렇게 깨끗하게 잘 운행이 되어 있습니다. 2열도 열선 시트 장착이 되어 있고 2열 콘솔 같은 경우에도 깨끗하게 잘 이렇게 운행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. 썬팅 같은 경우에도 보셔도 색바램 없이 이렇게 잘 운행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 2열에서 1열 모습 보여드리고요. 시트 상태 찢김 해짐 없으니까 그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워낙에 그랜저 HG는 명성도 좋고 상당히 디자인 이 당시에 상당히 잘 나온 디자인이었고, 그리고 잔고장도 많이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그 점에서도 좋으실 것 같고, 그랜저 HG는 기본적으로 나중에 추후에 조인트가 좀 잘 나가는 경향이 있긴 한데 이 차량은 그런 것도 없이 잘 운행이 되어 있습니다. 뒷자리 한번 보여드리고요.
운전석 쪽 기본적으로 도어 캐치 장착이 되어 있고요. 전동 시트부터 오토 원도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. 시트 상태 나쁘지 않게 잘 운행이 되어 있습니다. 연식 대비. <clears throat> 기본 오토 라이트부터 시작해서 다 들어가 있으니까 아마 타시면서 오일 정도만 교환하시고 타신다고 하시면 상당히 메리트가 좋으실 것 같고, 요 초창기 연식에서는 MDPS 문제가 많아서 소리가 따까따까 소리 나는 차들이 많은데 이 차량은 진짜 그런 MDPS 문제도 없으니까 그 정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만 아쉬운 거는 키가 하나인 게 좀 아쉬운 점이고요. 키는 <clears throat> 고객님께서도 아무래도 연식이 좀 되다 보니까 하나밖에 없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키 하나 있는 모델입니다. 이렇게 해서 13년식의 그랜저 HG 3.0 LPI 모던 등급의 차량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자동차 좋은 딜러 양동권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